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이곳은 IT PARK 아얄라 센트럴 블럭입니다. 오늘 이쪽에서 미사를 드리려고 왔고요. 지금 좀 이른 시간이에요. 현재 시각이 열 시, 열한 시에 미사인데 집사람이 내일 한다 그래서 일찍 왔습니다. 여기서 끝나고 점심 먹고 막탄 큰 처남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. 오늘 일정은 그게 다예요. 예전에 여기 정말 잘 안 왔었는데 요즘은 한 달에 한 두세 번 오는 것 같아요. 이 광장시장이나 인사동에서 팔던 그 동전 십원빵, 경주에도 팔던 여기 들어왔어요. 지금 인기가 너무 좋아요, 여기. 줄 서서 먹습니다. 줄 서서. 십원빵. Maybe owner is Korean. 종류가 많아. 뭘로 했어? 안에 뭐 들었어? 이 반죽이 중요한데. 어, 치즈, 치즈가 있구나. 아, 오케이. 모짜렐라 치즈 저렇게 딱 들어가야 맛있을 것 같은데. 와, 사람 진짜 많다, 여기. 아, 갔다 오자. JJ, watch your step. 여기 빽다방이 지금 몇 개월 됐는데 오픈했을라나 모르겠다. 아, 이쪽 오른쪽 편에 있었던 것 같아. 빽다방. 이게 빽다방이 지금 몇 개월 전부터 들어온다고 계속 공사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오래 걸리나? 집사람도 여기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. 여기서 파는 바나나 초코? 그거 먹고 싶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빽다방. 그 올라가자. 그 내일 하는 사람이 언제 올지 모르는 거잖아. 그 저희 와이프하고 아들은 지금 미사를 드리고 있고요. 여기 성당. 저는 어, 한 시간 마사지 받았어요. 마사지 받았는데 뭐, 뭐 제대로 받았어요. 괜찮았는데 그 캐셔 앉아있는 친구가 사기를 치더라고요. 아, 이거 좋았는데 또 이런 게 있으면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여러 번 해본 솜씨인 것 같아요. 좀 몸은 개운한데 좀 기분이 좀 개운치가 않네요. 아, 그걸 딱 눈에 보이게 사기를 치는 거는 좀 뭔 경우인지. 아이고 참, 이런 일이 종종 있습니다. 성당에 왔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 십 분 남았네요. 거의 끝날 것 같아요. 여기 있을게요. 아하, 날은 좀 구름이 끼긴 했는데 밝아요. 여기 IT Park 안에 터미널이 있거든요. 뉴타운까지 가는 터미널. 저쪽에 보이시나? 버스 한 대 나오죠. 저게 막탄에 있는 뉴타운까지 갑니다. 여기가 종점, 막탄 뉴타운이 종점. 보이시나요? 저거 타고 한번 막탄도 가봐야 되는데 커피 마실 시간 없을 것 같고 거의 끝난 것 같아서 여기 기다리고 있다가 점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난 것 같아요. 앉아있을 데가 없네. 이 근방을 좀 돌아다닐까요? 여기 서 있는 것도 뭐하고, 뭐지, 푸디, 이게 뭐야, 라멘 팔고, 이 푸드코트가 있거든요. 거기 제가 우육면 맛집을 발견해서 거기서 전에 저번에 왔을 때 먹었는데 마라탕면 느낌이더라고요. 어, 괜찮았어요. 오늘 점심은 집사람이 마라탕을 먹고 싶다 그래서 이 근처에 있는 양히어로로 갈 생각입니다.
I love, I love, I love, I love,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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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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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, I love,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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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